컴퓨터가 인공지능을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그들은 든든한 조력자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때론 인류를 파멸시키기도 하는 막강한 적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AI들은 대체로 나름의 가치관을 가진 완성형의 형태로 등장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에서는 지금껏 보아왔던 여타의 AI들과는 확연히 다른 캐릭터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각설하고 내용 전개로 넘어가자면 디온이 개발한 인공지능을 이식받은 경찰 로봇 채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 깨어난 순간 마치 모든 것이 생소하고 두려운 듯한 로봇의 행동은 틀에박힌 AI 영화에 익숙했던 제게 하나의 충격으로 다가왔죠.
Hey.
채피가 특별한 이유는 그를 둘러싼 상황과 주변 인물들에 있습니다.
Like a fucking robot gangster number one, man.
Gangster number one.
채피를 꼬드겨 범죄에 이용하려는 닌자와 소울 가득한 갱단의 행동들을 알려주는 아메리카.
Oh, hey, this motherfucker talks ghetto, huh?
This fuck mother talks ghetto, huh?
All right, you the rudest.
그리고 또 그걸 배워서 자연스럽게 구사하는 채피를 보고 있자면 살짝 병맛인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끌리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걸 중재해주는 역할은 채피의 제작자인 디온에게 있는데 그 덕분에 사람을 해치지 않으려는 채피가 어떤 식으로 이용당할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하죠.
It's like a nice thing. It feels nice, chappie.
Take the knife.
더군다나 AI라는 설정답게 채피가 가지는 잠재력은 상상을 초월하는데 순식간에 그림을 그려내는 것은 물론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디온을 훨씬 능가하는 프로그래밍 실력을 보여주죠. AI가 탑재되기 전 경찰 로봇으로 활동하던 채피는 유독 많은 파손을 당하는 로봇으로 표현이 되는데 이는 곧 그가 특별한 개체로 거듭날 것임을 암시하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Two written off, crush the chassis and recycle the alloys. Yep. Sure. Thank you.
임무 수행 중 포격을 얻어맞은 탓에 배터리가 녹아버린 채피는 후에 자신이 배터리 부족으로 죽게 될 거라는 두려움을 갖게 되는데 이는 채피가 각성하게 되는 중요한 요소이자 그의 심리 상태를 최고조로 끌어내는 하이라이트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I'm scared. What if it doesn't work?
It's going to work, Chappie. I promise.
죽음을 앞둔 상태에서 결국엔 자신의 목숨보다 디온을 우선시하는 모습과 그런 채피의 도움으로 로봇이 되어 살아남은 디온이 혼란스러워하는 장면은 정말 역대급으로 소름돋는 장면이었죠.
My God. I'm...
I don't know what.
빌런으로 등장하는 인물은 울버린으로 유명한 휴 잭맨이고 시고니 위버 같은 유명한 배우도 등장하는데 채피를 탄생시킨 디온 역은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은 인도계 배우가 맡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닌자 갱단이나 채피의 투정을 받아줄 캐릭터로선 근육질의 거구보단 훨씬 잘 어울리는 배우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I don't mean to impose.
Shut your mouth. I'm gonna cut your tongue out.
Yeah, okay, I'm sorry. I'm sorry. Okay, I took.
이렇게 제가 보내는 훌륭한 평가와는 달리 흥행에는 그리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닌자와 욜란디 역을 맡은 배우가 꽤나 유명한 실제 힙합 가수라는 것인데 작중에 삽입된 OST 역시 두 사람의 곡을 그대로 사용한 것이 인상적입니다. 후속작이 나올 만한 결말은 아니지만 깔끔한 마무리와 동시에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한편의 훌륭한 로봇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영화 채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